안녕하세요. 키덜트리포트의 잉이입니다. 오늘은 구독을 구독해 지금까지 구독했던 세 가지의 구독 서비스죠. 퍼플독, 보틀웍스, 술담화 이 모든 구독 서비스의 최종 후기를 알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인데요. 첫 번째는 퍼플독입니다. 퍼플독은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와인 구독 서비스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와인을 보내줘요. 39,000원부터 100만 원까지 굉장히 다양한 폭의 가격대의 구독 서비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39,000원짜리 월 1+1 총 2병을 받는 고러한 구독 서비스를 했었는데요. 이 박스가 마지막 구독 박스예요. 이게 최소 6개월을 구독했어야 됐거든요. 요 여섯 번째 박스 뭐가 들었는지 어떤 와인이 마지막으로 왔는지 보겠습니다. 짜잔! 근데 이번에는 아이스박스에 그냥 이렇게 와인이 덜렁 담겨왔어요. 평소에는 되게 고급진 종이 박스에 엄청 단단한 에어캡으로 진짜 이거 누가 봐도 튼튼하게 포장했다 싶을 정도로 튼튼하게 포장이 됐는데, 오! 이거는 거의 모니터나 컴퓨터 용품 주문했을 때 이런 데다 주던데 이번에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굉장히 허접허접하게 포장이 되어 왔습니다. 안에 이렇게 아이스팩 하나랑 이 한 겹의 에어캡에 와인 두 병이 굉장히 <laughs> 어쨌든 마지막 와인입니다. 저희가 구독했던 프로그램은 그린 1+1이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와인을 이렇게 두 병 주는 그런 구독 프로그램이었어요. 이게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퐁당퐁당으로 오는데 마지막 여섯 번째 와인은 화이트 와인이네요. 요게 구독료가 39,000원인데 두 병이니까 한 병당 19,500원이잖아요. 19,500원에 와인 한 병. 저렴하다고 생각되면서도 요즘 사실 저렴한 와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확 와닿지는 않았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구독을 했던 거라면은 집에서 남자친구랑 이렇게 분위기도 잡고 막 치즈도 먹고 했을 텐데 회사에서 시킨 거다 보니까 딱히 회식을 요 와인으로 하기도 굉장히 애매하고 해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되게 애매한 구독 서비스였어요. 물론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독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요 퍼플독이 배달 왔을 때 이렇게 컨텐츠로 찍으면서 한 잔 홀짝홀짝 다 같이 나눠 먹은 그 맛은 꿀맛이었습니다. 다음은 보틀웍스입니다. 보틀웍스는 마시는 차를 구독하는 서비스였는데요. 22,800원이라는 가격에 총 24회분의 차를 주는 고러한 뭔가 고급지고 분위기 있는 그런 구독 서비스였는데요. 저희는 taste testing이라는 개인적인 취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막 선택하는 그런 설문조사를 통해서 저만의 키트를 받는 my kit 구독 서비스를 신청했고요. 요거 외에도 카페인 프리 키트, 뭐지? 디스커버리 키트 이렇게 다양한 키트가 있었는데 가격은 모두 22,800원으로 동일했습니다. 보틀웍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 구독했을 때가 겨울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이 굉장히 잘 마시고 아주 애용하던 그런 구독 서비스였는데 요게 이제 여름이 되면서 아무래도 요게 티백 형태로 나오다 보니까 아이스로 해먹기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죠. 뜨거운 물에 먼저 애를 풀어가지고 찬물 섞고 얼음 섞고 이렇게 해야지 아이스가 되는 건데 그게 좀 번거로워서 그랬는지 여름이 되면서 갑자기 인기가 뚝 떨어진 그러한 구독 서비스입니다. 요렇게 티백 형태 말고 뭔가 액상 형태로 된 차도 나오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술담화, 저희가 제일 첫 번째로 구독했던 구독 서비스죠. 전통주 3병을 매월 주는 고러한 구독 서비스입니다. 요거는 39,000원이고요. 술담화가 지금까지 구독한 세 가지 구독 서비스 중에서 가장 패키지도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굉장히 신경 쓴 요소가 있어가지고 저는 그 세 가지 구독 서비스 중에서 술담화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술 종류도 전통주니까 뭔가 그냥 탁주나 막걸리 이런 거 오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무지하게 다양해요. 그래서 예상 외의 술도 굉장히 많았고 골라 먹는 재미? 물론 고를 순 없지만 거기서 주는 거지만 그렇게 예상 외의 술을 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했던 구독 서비스들은 공교롭게도 모두 다 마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구독 서비스는 좀 더 색다르고 신기한 그런 구독 서비스가 더 없는지 한번 찾아보고 또 구독해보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잉!